여기가 일, 이 코너 중간 지점인데 조교하다가 지금 말이 아마 다리가 부러진 것 같습니다. 아, 일, 이 코너 중간 지점에서 어, 말을 세웠습니다. 기수가. 아, 이렇게 조교하다가 이렇게 다리도 부러지고 또 방마대에서 말끼리 부딪히고 참 사고가 많습니다. 아, 이제 말이 이렇게 그냥 뭐 저렇게 되면 이제 경주마로서는 끝난 거거든요. 그러면요 얼마나 진짜 가슴 아프겠습니까? 이 조교사들 또 마주, 이 말주인은 그냥 이 진짜 너무 안타깝죠 뭐요. 아, 지금 말을 지금 옮겨가지고 이제 수송차가 올 때까지 저렇게 기다리고 있네요. 기수는 멀로 기수인 것 같네요. 이렇게 말 항상 말을 쓰다듬어 주고 이런 기수가 멀로 기수인데, 아, 지금 쓰다듬어 주고 있는 거 보니까 멀로 기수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조교사들 양 이런 일 한번 겪을 때마다 가슴이 팍팍 막힙니다. 팍팍 막혀요. 근데 조교사가 가슴이 막힌데 그 말의 주인인 마주는 어떻겠습니까? 그 심정이. 말값을 양 수천만 원씩 주고 산 말이 하루아침에 양 순간으로 이렇게 잘못돼 가지고 패만 나가는 이런 현실. 아, 말이 운동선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또 이게 하나의 과정일 뿐입니다. 과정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아이고, 말, 말이 절고 오네요. 저쪽에 말 싣고 갈 구급차가 지금 오고 있네요. 이렇게 말 사고 나면 말을 옮길 수가 없기 때문에 구급차를 실어가지고 운송합니다. 말 수송차 거의 다 왔네요. 왜 안 실어? 아, 말이 지금 저 말 수송차인데 말이 지금 꾸벅꾸벅 절면서 지금 어쨌든 말에 옮겨 타야 되니까 이동하고 있네요. 이렇게. 아, 참 이렇게 경주마가 이렇게 하루 순간적으로 경주마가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렇게 운동하다가 부상으로 이렇게 저는 거 보면 안타깝습니다. 아, 이렇게 저 말, 저 말은 더 이상 경주마로서 어, 쓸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이제 은퇴해야죠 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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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벅꾸벅 절면서 그래도 그래도 차에는 잘 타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차에 올라탑니다. 이 말이. 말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올라탔네요. 이제 말. 아, 이 말 앰뷸런스 차입니다. 앰뷸런스 차. 아, 부상당한 말을 싣고 움직이기 시작하네요. 왜 뒷바퀴에 앞으로 안 가고? 이리 들어올 수 있나? 아, 이제 말 싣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구급차가 이 부상당한 말을 싣고 구급차가 지금 경주를 나왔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보건소로 싣고 갑니다. 보-, 보건소 가가지고 과연 어디가 다쳤는지 한번 확인해야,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보건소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마필, 마사의 마필 보건소로. 아, 참 심란합니다. 이게 오늘 월요일 아침인데
몰카는 아니죠?
몰카느냐?
아,
뭐야, 몰래 찍어야 몰카지. 야, 앞에서 카메라 대는 거 찍는데 몰카냐? 너 최보민이 몰카 찍어서 뭐 하겠어?
맞아요.
어?
예.
그래, 이번에, 이번 주에 그린필스타나 잘 타가지고 일 등 해라.
그린필하고 저기 서미트요?
그거는 부중이 많이 나가, 많이 실어서.
아,
말은 지난번에 잘 뛰더라, 니가 타고.
예, 예.
예. 정문 서미트.
아, 정문 서미트.
어. 말이 좋지, 이것도. 이, 이번에 조교하는데 좋더라고.
말, 말 괜찮아요. 장거리가 좀 나왔고요.
응.
근데 그 다루긴 까다로운데 뭐 한 번 또 타봤으니까 뭐 그래도 타본 거랑 안 타본 거랑 또 틀리니까요.
그래. 응. 그렇지.
음,
지난번, 아니, 지난번 뛸 때 잘 뛰더라고, 너가 타니까.
예.
어.
아니 뭐 말이 잘 뛴 거죠. 제가 뭐 한 게 없죠.
아니야, 부중만 좀 저기 하면 괜찮을 거야.
너 파이팅 일동 와야지.
파이팅은 뭔가 맨날 아쉬워요.
오늘이 월요일인데 새벽 조교하는데 날씨가 선선합니다. 아, 선선하고 좋은데, 이렇게 그냥 조교사들이 경주 조교하는 걸 이렇게 보다 보면은, 아, 중간중간에 이 기수들, 기승자들이 떨어져 가지고 말이 기승자 없이 빈마가 막 뛰어다니는 경우도 많고, 또 그 뛰어다니던 말끼리 부딪혀 가지고, 어, 말들이 굉장히 충격을 받는 상황도 발생합니다. 그런, 그런가 하면 그냥 이 조교하다가 건이 터진다든지 뼈가 골절된든지 해가지고 경주, 어, 훈련을 중지시키고 이렇게 응급차로 실어내는, 시-, 응급차로 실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거의 응급차로 실어 나오는 경우는 거의 그 말은 이제 경주마로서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 조금 전에 말량 부상으로 훈련하다 부상으로 실려 나갔는데 기-, 이 주로는 평화롭게 또 말로 훈련들 하고 있습니다. 어, 부상당해서 실려 나간 말은 말이고, 또 이번 주 경주 뛸 말들은 이렇게 열심히 또 훈련들 하고 있잖아요. 참 이 말들, 자, 말의 생리가 달리는 거라고 진짜 훈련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또 사고가 또 났네요. 이 경주로 지금 백스트레치 부분인데 지금 말이 조교하다가 훈련하다가 심장마비로 쓰러져 죽었습니다. 그래야 지금, 아, 저리 말이 누워있고 말 구급차가 지금 대기 중에 있네요. 말을 어떻게 운송해야 될지 여러 가지로 지금 작전을 짜고 있나 봅니다. 아, 이렇게 오늘은 그리 덥지도 않은데 어떻게 훈련하다가 심장마비로 쓰러져서 죽었죠? 참 이렇게 훈련하다가 아까, 아까는 그냥 다리 부러져 가지고, 어, 있는 말을 봤는데 이번에는 또 시-, 심장마비로 죽는 상황을 보-, 보고 있네요.
몰라? 아, 심장마비로 지금 누워있는 말을 어떻게 지금 응급차에 실을지 구급차에 실을지 지금 아, 여러 명이서 그냥 조금씩 들어가지고 지금 차에 올리네요. 새벽 조교 현장은 말들이 경주를 출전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보니까 말들이 굉장히 치열하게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서울 경마장 마냥 이 좁은 경주로 해서 많은 말이 나와가지고 훈련하다 보면 종종 이 대형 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조교하다가 두 마리가 경주를 떠나는 것을 봤는데 말을 관리하고 감독하는 조교사로서 참 안타깝습니다. 우리의 경주마들이 더 이상 사고가 안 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애마들이요, 이 훈련하다가 대형 사고가 나지 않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